빌립보서 2장 4절 말씀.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일을 돌보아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